발산 여기 써있지, 그치?
네.
이라는 건 알지?
네.
네.
수열이 뭐야?
그 일정한 규칙으로 수를 나열한 거.
일정한 규칙으로 나열되어 있어요.
규칙 있는 수의 나열이지, 그치?
네.
수렴이란 말은 뭐냐면,
네.
자, 이런 수열이 있대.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땡땡땡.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
넌 아직도 공비수열이냐?
등비, 등비, 등비.
등비수열이지.
네.
근데 땡땡땡땡땡땡 한없이 나갈 때 이 수열에 한없이 무한항은 점점점 어디에 가까워지는 것 같지 않니?
네. 0.
0이요.
그렇지.
네.
열 번째 항이 1020분의 1이고 1024분의 1은 상당히 작아지죠, 그치?
네.
이걸 뭐 수직선 위에 나타내지만 그러니까 2분의 1이었고 4분의 1이었고 8분의 1이었고 16분의 1 막 줄어들지, 그치?
네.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
0이요.
0에 가까워지지.
네.
0이 돼?
아니요.
0이 돼?
아니요.
0은 안 돼. 근데 0에 가까워지지.
네. 네.
이렇게 가까워지는 값이 있을 때, 이 가까워지는 값이 있을 때 우리는 이 수열을 이렇게 말해. 0에 수렴한다라고 말해.
네.
그 가까워지는 이 값, 이 0을 극한값 또는 극한이라고 얘기를 해.
네.
알았어?
이 수열이 0에 수렴한다요?
네.
그렇지.
아,
이 수열 2분의 1, 4분의 1, 8분의 1.
음.
어디에 가까워져?
0이요.
0에 가까워져. 간단히 0에 수렴해. 이렇게 말할 수가 있지.
네.
그럼 이런 수열을 질문할 때마다 이걸 다 써놓고 땡땡땡 어디에 가까워져? 이렇게 물어볼 것 같아. 수학에서
아니요.
기호를 만들지.
네.
그 기호가 limit야. 극한이란 뜻인데 이건 알지? 이 단어는 limited. 몰라?
한 개.
제한 한계?
아, 몰라요.
모른다고?
네.
아, 저쪽 반 애들은 졸라 잘하던데. 오타쿠들 있잖아. Limited edition. 한정판.
어,
한정하다? 한정?
한정된.
제한된 뭐 이런 뜻이잖아.
제한된?
제한된, 한정한, 한정되는 뭐 이런 뜻이잖아.
음.
근데 그거랑 같은 뜻이야. 이게 없애주고 limit는 이게 수열에서는 극한이지.
네.
극한이라는 용어인데 어디 어디에 어디 어디에
네?
가까워진이로 해석해.
네.
극한이다 하면 딱딱하거든, 이건. 근데 다 쓰기 싫어서 또 LIM만 써. 근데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의문사로 해석해. 뭐뭐에 가까워지니? 가까워지니? 라는 의문사로 해석하라고 얘를.
네.
응? 이런 걸 어떻게 쓰냐면 어디에 가까워져? 아이씨. 선생님 이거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쓸 거야 이렇게.
네.
알았어? L, I 하면 선생님이 이렇게 쓸 거라고. 이게 L이고 이게 I고 조금 휘었잖아.
네.
이게 M이야. 알았어?
네.
어?
다 이렇게 써 아니면 대만 써?
대부분 선생님들이 이렇게 써. Limit 2의 n승분의 1. 자, 요거는 얘네들을 써버린 거지.
네.
그리고 n을 무한대로 갈 때 요 놈은 이 수열이 어디에 가까워지니?
네. 0.
한없이 n이 한없이 커질 때 이 수열이 어디에 가까워지니라는 질문이야.
네.
예.
그러니까 이걸 다 써놓고 땡땡땡 이 수열이 어디에 가까워질까요? 라는 질문을, 이 질문을 간단히 이렇게 써버린다고.
네.
졸라 편하지.
네.
아, 무한대라는 기호는 알고 있지, 그치?
네.
어떤 옛날에 무슨 그룹이 있었는데? 인피니트? 걔네들 기호가 이거였나? 그래서 무한대 기호를 알고 무한도전할 때도 이런 기호 나오나?
몰라요.
몰라요.
몰라 그건?
네.
무한대 기호 처음 봐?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
처음 보는 거 아니야?
네.
이렇게 쓰지 마라.
네.
아, 이런 식으로 꼭 있어. 무한대 기호 쓰면 이렇게 써. 그럼 서술형에서 맞겠어? 틀리겠어?
틀려요.
틀려 이거. 어?
예.
똑같이 그래, 똑같이.
네.
어쨌든 limit는 어떻게 해석해라?
뭐뭐에 가까워지.
뭐에 한없이 가까워, 뭐에 가까워.
어디에 가까워지니? 라는 의문사라고.
네.
그럼 n이 무한대로 갈 때 라는 의미 알겠어?
네.
예.
N을 한없이 크게 할 때 이런 게 있다고 쳐봐. Limit
네.
n 플러스 1분의 1 이런 게 있대.
네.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 이게 지금 의문사라니까.
이것도 영 아니에요?
이것도 0에 가까워져요.
의문사. N을 한없이 크게 할 때 이 식이 어디에 가까워지니? 라는 거야. 그럼
0.
영 아니에요?
n에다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100 집어넣고 1000 집어넣고 막 그럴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이 수는 뭐에 가까워져?
네. 1000, 아, 0, 0, 0.
1000?
아, 1000분의 1에서 그 말이 헛나왔어요.
0에 수렴한다. 극한값이 0이다.
네.
이런 식으로 나타낸다고.
네.
오케이?
네.
이때 이 0을 수렴하는 값 또는 극한값 이렇게 얘기를 해. 알았어?
예.
어?
예.
이거 졸라 쉽잖아. 그 limit가 등장하면서부터 수학이 약간 좀 상상의 세계로 좀 들어가. 안 보이잖아. 한없이 커지는 게 확인이 돼. Limit에서 이 무한대라는 기호는, 이 무한대라는 기호는 한없이 커지는 상태야. 어디서 딱 끝난 게 아니라고.
네.
항상 어떤 수가 있으면 그보다 큰 수가 있다고.
네.
자릿수를 더 만들어 나가면 되니까.
네.
뭔 얘기인지 알아들어?
예.
무슨 얘기를 하겠더라? 여기다니까 근데 두서없이 설명하는 거야. 허리야, 씨. 봐봐. n분의 마이너스 1의 n승 이런 게 있대.
네.
얘를 가까워지니?
이것도 0에 가까워지지 않을까요? 딱 분모에 n이 있으니까.
1분의 마이너스 1.
잘 모르면 수를 집어넣어봐. n에다 1 집어넣어주면 1분의 뭐야? 마이너스 1이지. 2를 집어넣어봐.
네.
2분의 1이지.
2분의 1, 3분의 마이너스 1.
3을 집어넣어봐. 3분의 마이너스 1이지. 그럼 수직선 생각을 해봐. 얘가 0이고 얘가 1이고 얘가 마이너스 1이야. 맨 처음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지.
네. 네.
그 다음 2분의 1이니까 여기지. 그 다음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여기지.
네.
그 다음 4분의 1이니까 여기 있지.
네.
그 다음 마이너스 5분이니까 여기 있지.
네. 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결국 뭐에 가까워져? 0에 가까워지잖아.
0에 가까워져요.
그러니까 0에 수렴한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잘 모르면 숫자를 집어넣어봐.
오, 네.
알았어?
네.
숫자를 집어넣어서 확인하면 되지 뭐. 몇 개 집어넣으면 되잖아.
네.
아예 큰 수를 집어넣어도 되고 100 같은 거. 한 방에 끝나잖아. 100 집어넣어봐. 그럼 저는 100분의 1 나올 거야. 0.01. 0이 상당히 가깝잖아.
네. 네.
보통 가까운 정수를 말해주면 보통 답은 나와. 근데 반드시 정수로 극한값이 나오는 건 아니야.
네.
알았어?
네. 가우스도 나오나요?
limit n이 무한 들어갈 때 뭐래?
가우스도 나와요, 이거 연결해서.
응.
아이고.
가우스가 들어가 있는 수열의 극한도 있어. 갑자기 그걸 왜 물어봐?
아, 그냥 그 뭐지? 정수에 가까워진다 해서 생각났어요.
그렇고 네가 가우스를 알아?
지금 설명 들었는데.
그 설명을 너가 알아들었다고?
예.
설명해봐.
이거 딱 뭐 했을 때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막 1.5 얼마 있으면은 이게 수직선 그렸을 때 여기 위치한 거에서 가장 가까운 정수, 예, 이런 거.
그것만 안다고? 우리는 저것만 하지 않았을 텐데.
그 막 그래프 그려서 막 계단 모양이라고 하나?
이렇게 직선 직선.
이거 나오고
그것만 얘기했다고?
그리고 음수도 이렇게 나오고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나는데.
그거밖에 안 했다고? 이상하다.
아예 기억이 안 나죠.
더한 것 같은데?
더 했다고요?
그런 거 알아두는 게 좋습니다.
네.
알았어? 1등급 맞으실 거면 다 알아두셔야 돼. 알았어?
계단 모양 나오는 거.
그럼 그래프 그리는 거고. 어쨌든 이 무한대로 갈 때 이거 뭘로 그랬더라? 그럼 2n 플러스 1분의
네.
10의 100승이 있어.
네.
얘는 수렴할까?
네.
뭐에 가까워질까?
이것도 0 아니에요?
아니요.
처음에 엄청 뒤에 있다가
음,
이놈이 2분의
2분의 10의 백승, 3, 5분의 10의 백승.
아, 1000이니까 4분의
너 숫자를 집어넣어도 어떻게 2분의 10의 100승, 5분의 10의 100승.
아, 3이구나.
야, 얘네다가 한 10에 한 1억 승 이런 거 한번 집어넣어봐.
아, 아, 아. 예.
한없이 커져야 된다니까.
네.
어차피 0에 가까워지는 아니에요.
10에 1억 승 같은 거 한번 집어넣어보라고. 이건 10에 100승밖에 안 돼.
네.
근데 얘네 10에 1억 승 같은 것도 집어넣을 수 있잖아.
네.
무한히 커지는 거니까. 그럼 뭐에 가까워지겠어?
네. 0이요.
분모가 졸라 커지잖아. 그럼 여기서 수렴할 거 아니야.
네. 오.
야, 분자가 10에 100승인데 1 집어넣고 2 집어넣고 그래서 언제 하려고.
예.
아, 근데 생각을 해봐. 상상이라고. limit가 들어가면서부터 머릿속으로 상상을 좀 해야 돼.
네.
어?
네.
지금 근데 전부 다 0에만 했잖아요.
한없이 커진다니까? 응.
만약 이게 분수가 아니고 그냥 뭐 정수 뭐 n 그런 거 그냥 무한대로 써야 돼요?
하려고 했습니다.
예.
기다리시면 됩니다.
예.
다 하겠지 안 하겠니? 차근차근 하자고. 차근차근. 2n 플러스 1분의. 그럼 이런 게 있대.
네.
얘도 수렴할까?
네. 1에 가까워지나?
뭐래 이 새끼. 졸라 빨리 틀려. 그러지 말라 그래서 내가.
무한 무한
아, 네.
너 0.5초 만에 틀렸어. 그러지 말라고 좀.
아, 1 집어넣으면 딱 1 나오길래. 2, 4, 5, 6, 5분의 6.
분의 6이니까. 그럼 점점 이쪽으로 가면서
네, 좀 점점 커지네.
계속 커진다고? 계속 커진다고?
네.
아니요?
한 100 집어넣어볼까? 네 말대로. 아니, 너무 큰 건 계산하기 귀찮은데.
계속 커지지 않아요?
200은 좀 다른데.
아니야. 조금씩 아주 미세하게 커지는데 뭐, 아, 지금 내가 뭘 물어봤어?
네.
너희한테 어디에 가까워지니? 너희는 계속 커져서 안 가까워져요 라는 대답인가?
2에 가까워져요? 2에 가까워져요?
우리가 0에 수렴하는 것도 예를 들어서 n분의 1도 n이 무한대로 갈 때는 아주 미세하게 조금씩
네. 네.
조금씩 작아지죠.
작아지긴 하지.
네.
근데 0보다 더 작아질 수는 없어.
네.
0이 될 수도 없고 0이 가까워지는 거지.
네.
네.
선생님이 질문은 어디 어디에 가까워지니? 라는 질문이지.
2에 가까워져요?
아니야?
아니네. 아쉬운데?
졸라 빨리 틀지 말라 생각해 새끼.
아니, 그 숫자 더 많이 생각한 거예요.
넌 1하고 2, 3 이런 것밖에 생각이 안 나?
아니, 1000도 집어넣고 100도 집어넣어봤어요.
아직도 수의 개념이 손가락이냐? 유치원 애들 하나 둘 셋.
아예 100도 집어 1000도 집어넣고 막 했는데 1점 몇 밖에 안 나오는데.
100, 1000. 아직도 수의 개념이 자연수밖에 없냐? 유리수는 없냐? 무리수는 없고? 응? 음수는 없고 분수는 없니? 분수가 언제 배우지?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 뭐지?
초등학교 몇 학년 때 배우지?
한 2학년, 3학년?
3, 4?
3학년?
3?
빨리 배우나?
보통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때쯤 현학교사 배워서 어디 졌었던 걸로 아는데.
어, 그래? 그럼 지금 형구의 수의 체계는 초등학교 2학년에 머물러 있는 거야?
어, 맞아.
아이씨, 정말 슬프네. 여보세요?
터치 안 돼.
어.
이제 고구마.
어.
음.
보는 게 낫지.
근데 이게 도대체 뭐에 가까워질까?
10분이면 오잖아.
마이너스 1 더하면은
와, 그럼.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 3에, 그렇네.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3이잖아. 그럼 3이잖아. 3은 넘어가고 일단.
그래서 어디 가까워지는지 알겠어?
음, 음.
헷갈려, 졸라?
네.
그럼 모양을 바꿔봐. 좀 알기 편하게. 좀 알기 편하게 모양을 바꾸면 되잖아.
예.
분수의 모양을 바꾸는 방법은 뭐지?
곱하기, 그다음 빼서
뭐라고?
이거 두 개를 빼서 나눠가지고.
무슨 얘기인지 못 알아들었어. 빼서?
이거 3n 나누기 2n 플러스 1로 한다는 거 아니에요?
모양을 두 개로 바꿔서.
모양을 두 개로 바꾼다고? 이걸 어떻게 두 개로 바꾸지?
아니에요.
넌 혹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니? 2, 2분의 3 플러스 1 할 때 이렇게 두 개로 바꾸는 거?
네? 아니요, 아니요.
두 개로 바꾼단 말이 무슨 말이야? 못 알아들었어.
이거 원래 이거 나누기 이거 거잖아요.
응.
그거를 이렇게 따로따로 써가지고
아, 가분수를 대분수로 고치는 걸로 바꾸자고? 아니, 해봐.
그렇게 되나요? 아, 아니에요.
이거. 아니, 해봐.
모르겠어요.
아, 말한 걸 해보라고. 써봐.
저는 그냥
응.
이거 이게 나누기 이거잖아요.
응. 응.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두 개가 따로 되잖아요.
응. 두 개가 따로 되다니 무슨 의미가 있어?
1 만약에 1 나오면은 숫자가 두 개가, 아, 이거 어차피 곱하기긴 한데요. 아닌 것 같아요.
분수식의 변형은 가장 기본적인 변형이 뭐야? 약분 통분의 개념이야.
예.
분모 분자에 똑같이 어떤 수를 곱하거나 어떤 수로 나눠도 된다는 개념이지.
네. 네. 네.
예.
그건 나눠버리면 돼. 분모 분자를 나눠버리면 된다고. 그러면 상당히 편해져.
네.
뭘로 나눠주면 편해질까?
2?
분모도 분자도 2로 나눈다고?
2n 플러스 1.
2로 나누면 편해져?
네. 분모를 없애는 게 편하지 않을까요?
2로 나눠볼게. 그럼 n 플러스 2분의 1분의 2분의 3n.
어? 아, 이게 그렇게 되는 거 <laughs>
아니요.
아, 이 새끼 2로 나누는 게 뭔지도 모르면서 2로 나눈다는 거야?
아, 내가 생각하는 거 이게 아닌데. 아니, 아니, 저는 <laughs> 더 어려운데요.
별 차이가 없는데?
나누는 거요? 나누는 거. 3n으로 나눠요?
N이 무한대로 간다는 얘기는 n에다 1, 2, 3 땡땡땡땡땡 자연수로 하나씩 커진다는 뜻이야.
네.
네.
수열의 극한이어서.
네.
그냥 내가 말할게. 아, 니들이 말해봐. 저쪽 반에서
3n으로 나눠요? 그럼 이렇게 딱 약분돼가지고 1 되잖아요.
3n? 3n? 나쁘지 않습니다.
오, 그러네요.
3n 나쁘지 않습니다.
네.
근데 그냥 n으로만 나눌게.
네.
응. n으로만 나눌 것 같아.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분모도 분자도 n으로 나눌게. 그럼 이건 2 플러스 n분의 1 분의 3이잖아.
네. 네.
이걸로 생각하는 것이 조금 편하지.
음,
네.
N을 무한대로 보내면 요 n분의 1은 뭐에 수렴해? 0에 수렴할 거 아니야.
네.
0에 수렴하는 수에 2 더한 거 분의 3이야.
네.
그럼 이 값은 당연히 어디에 가까워질까?
음,
이게 헷갈리니? 이게 0에 가까워진다니까?
1?
네.
그럼 이 분수식은 뭐에 가까워지겠어?
0?
아, 당황스럽다.
1?
아니, 2 더하기 0.000
아닌데 1은 아닌데.
아, 2.
얼마 분의 3.
2.
2?
아닌가요? 1?
아니, 이 분수.
지금 저희가 상상을 잘 못해요.
이게 2.0000000 몇에 나오고 분의 3.
아니, 이거 상상할 게 없잖아. 2.0000 얼마 분의 3이잖아. 그럼 이 수는 뭐에 가까워지겠어? 분수.
아, 이것도 초등학교 2학년의 수치. 그냥 2분의 3이지 뭐 헤매.
아, 그냥 이렇게 쓰면, 아, 그러네요.
오,
네. 정수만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아직 왜 정수만 생각하냐고. 아니 수치가 초등학교 2학년에서 머물러 있잖아 지금. 왜 분수를 생각을 안 해?
오, 오, 이제 이해됐어.
아니 2분의 3 가까워지겠지. 0이 가까워지니까.
오. <laughs>
아이 나 참 답답합니다. 자르자. 너 16분.